안녕하세요. 기원아씨입니다. 오늘은 열두 띠 중에서 닭띠 운세를 어, 봐드리겠습니다. 삼십삼 세 계유생 분들은 혼자 스스로 어, 뭐를 해나갈 수 있는 힘이 약합니다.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하고 싶고 직장에서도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하다 보니 어, 상사나 윗사람이나 도움을 많이 받아야 되기 때문에 조금 잔소리를 많이 들을 수 있는 거에 불편함과 짜증을 좀 많이 낼 수 있습니다. 그렇게 하다 보면 내 스스로가 작아지고 나란 자신이 없다라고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. 그리고, 어, 도움을 많이 받아야 되기 때문에 항상 상대방한테 좀, 좀 아부를 떨어야 된다고 하나요? 아부도 떨어야 되고 내가 원하고자 하는 일에 도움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조금 사람한테 숙이고 있다라는 느낌에 본인 스스로 마음도 불편하고 하는 데에서 좀 강해졌으면 좋겠고요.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항상 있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삼십삼 세, 어, 닭띠분들은 좀 용기가 힘을 내어서 하는 일에 조금 더 도전을 하다, 하면, 어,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사십오 세 신유생 분들은 이별수가 있네요. 이별수가 있고 같이 산다 해도 항상 상대방의 불평불만이 많고 이 사람이 과연 나한테 어떻게 더 많이 해줄 수 있을까, 그게 대한 고민도 많고 말하자면 각방도 쓰게 되고 서로의 소통도 부족하고 내가 하는 일이 답답하고 그리고 가는 일이 항상, 어, 굴곡이 많아요. 조금 가려고 하면은 그 한 자리에서, 어, 막히고 또 아둥바둥 하면서 가자고 하면 또 막히고, 그래서 이런 사람은 항상 좀 희망을 좀 놓, 어, 놓쳐서 좀 더 잘할 수 있는데 항상 그 답답함이 마음에 있기 때문에 항상 고민에 많이 빠져 있습니다. 그리고 마음은 높아요. 기준보다는 더 높은 거를 바라기 때문에 답답하고 하는 일을 또 노-, 열심히 노력해서 하는데 항상 그 목표치에 도달을 못하니까 상대방하고 소통도 좀 어렵고 좀 성격도 자존심이 세요. 자존심이 세다 보니, 어, 상대방의 하는 말에 귀에 잘 안 들어오고 그 자존심을 내려놓기에는 힘들어요. 어, 사십오 세 닭띠분들은. 근데 일단 뭐를 한다고 하면 엄청 열심히 하고 꼭 그 하고자 하는 그 위치에 도달해야 되고 못하면은 원망, 절망에 빠지고 또 일이 생기면 해결하는 방법에 좀 두려움을 두고 있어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씩씩한 면도 있지만은 답답한 면도 많아요. 일단 사십오 세 닭띠분들은 첫 시작부터 굴곡이 많아서 너무 힘들어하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. 그래서 이런 분들은 노력을 하고 자존심을 좀 내려놓고 생각도 좀 내려놓고 어떻게 하면은 상대방하고 소통을, 소통을 좀 잘해서 내가 가는 길에 더 잘 될까라는 생각도 좀 해보고, 금전운은 나쁘지 않아요. 금전운은, 어, 평소에 많이, 어, 소비를 했던 부분에서 조금이라도 통장에 남아 있어야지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으면 돈이 좀 모아지지 않을까. 월급 타는 분들은 그런 식으로 해서 그렇게 하면 좀 나가는 돈도 막아줄 수 있고, 사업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좀 사람과의 소통도 많이 좀 하고 자존심 좀 내려다 놓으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요? 오십칠 세 기후생 분들은 금전은 평범합니다. 어, 금전은 평범하고 오십칠 세 분들도 이별수가 보이네요. 근데 이별수라는 거는 이제 서로 마음도 멀어지고 몸도 멀어지고 하다 보니 이별수가 들어올 수 있는데, 음, 그 사람들과 같이 많이 말도 나누고 하다 보면 조금 이별수도 막을 수 있고, 어, 인간적으로 도움도 들어오고, 어, 이분들은 지금 또 운이 들어왔어요. 운이 들어오다 보니 근데 그 운은 길지가 않을, 않는 것 같아요. 잠시 잠깐 스쳐가는 운인데 그 운을 잡으면은 그나마 오십칠 세에서 조금 더 운을 발휘해서 사람을 만나서 도움을 받아서 좀 더, 음, 원활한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육십구 세 정유생 분들은 항상 내 마음이 허전하다, 공허하다. 그 반면에 내 말이 맞다라고 생각하고 항상 다른 사람한테 보여주기식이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 주변에서 사람이 좀 멀어지니까 외롭고 공허하고 나만이 그 허세를 조금 내려놓고 하다 보면 진실성 있게 사람을 대하고 하다 보면 사람을 많이 만나다 보면 기회도 많아지니까 이제 외로움도 좀 덜 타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? 그래서 항상 내 잘난 맛에 사는 거를 좀 내려놓고 낮추고 항상 나는 이렇게 살아왔는데 너도 그렇게 살아와야 된다는 이런 마음을 좀 내려다 놓으면 사람도 많이 따르고, 어, 허전하고 공허한 마음도 외로운 마음도 이제 조금 조금씩 나아지고 이제 내 주변에도 사람도 많고 부부간의 사이도 더 좋아지고 진심으로 상대방한테 대해주면은 그만큼이라는 기회가 보답이 오지 않을까요? 닭띠운세 여기까지, 어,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